스스로 자기 자신을 아프게 하지 마십시오. 모두가 다 지나간 그런 일이니까요. 다시 생각해 보면은 아무것도 아니었지요. 아무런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렇게 잊어버리십시오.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는 그런 일이니까요. 나 혼자만이 겪는 그런 고통은 아니거든요. 주위를 돌아보면은 나보다 더 더한 고통도 있는 겁니다. 하지만 모두가 극복하려 했고 그것을 이겨내려고 노력했던 바로 그것, 스스로 해낼 수 있다는 바로 그것을 보여주십시오. 자꾸 걸어왔던 슬픈 길 되돌아가려 하지 마십시오. 앞으로 가야 할 일, 삶의 길에도 슬픔의 시련은 있을 테니까요. 지금의 고통으로 스스로를 성숙하고 강하게 하는 그런 계기로 삼으십시오. 힘들고 아픈 이야기 쓸어담지 마십시오. 복잡한 생각, 그것에 파고들지 마십시오. 다른 비극을 꾸며내지 마십시오. 향을 피우고 고요한 음악을 들으시고 그리고 생각을 아주 잔잔하게 가라앉혀 보십시오.
세상사 모두가 꿈일 뿐입니다. 꿈속의 주인공 역시 나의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자기 스스로 아프게 하지 마십시오. 지금 당장은 힘이 들겠지만 그것도 잠시뿐입니다. 자기를 위해 밝은 햇살로 고개를 돌려보십시오. 꿈에서 깨십시오. 지금 꿈속에 있는 나를 잠깨우십시오. 또 다른 내일, 아니 또 다른 오늘의 저 여명은 바로 당신 앞에 아주 밝게 밝아오고 있습니다.